서초구 방배동에 삼십오 년간이나 살고 계시는 분으로 예, 서초 포럼에 오늘 세계로 나가는 방향을 아마 여러분들에게 소, 소상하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조용근 고문님께서는 경남 진주 출신으로 경성중학교, 경북사대부고, 성균관대학교를 졸업하시고 국세청에서 말단 구급 공무원으로 입사해서 납세자에게 감동을 주는 공무원으로 선정되는 등 삼십팔 년간 성실히 근무해서 대전지방국세청장으로서 제대를 하신 분입니다. 즉 말단 공무원에서 국세청장까지 입지전직인 분이, 분입니다. 그 후 만 명의 회원을 두고 있는 한국세무사협회 중앙회장에 두 번이나 추대하신 분이며, 이분은 한마디로 소개하면은 나눔과 섬김을 주로 하시는 분입니다. 이 말씀을 들어보시면 아주 봉사에 대해서는 남 못지 않습니다. 그래서 석성장학회 이사장을 비롯하여 국세청장 대임 후 십팔 년간 매월 삼백만 원씩 지원하는 청량리 밥버 이사장, 중증장애인을 돕는 석성 일만사랑회 이사장, 천안함재단 이사장 등 많은 봉사직함을 가지고 나눔의 행보를 갖고 계시는 분입니다. 은탁 산업훈장, 홍조 근정훈장, 자랑스러운 한국인 대상 등 많은 수훈을 하셨으며 기적은 순간마다라는 저서도 남겼습니다. 특히나 자녀에게는 재산과 돈을 물려주지 않고 장학재단을 만들어 대물림하려고 하는 훌륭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이번 일월 이일 미얀마에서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했습니다. 예, 중학교를 세우셨습니다. 사모님하고 함께 가셨고요. 그 다음 이번에 어, 지난주에 경찰청장에서 명예경장으로 위촉장을 받았습니다. 당신이 있어 참 행복합니다. 그리고 시중 오늘 그 화장품이 시중 삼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선물도 내렸습니다. 자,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아, 예. 아,